뚱아, 오늘 계획이 뭐야?
더 이상 게으름 안 피울게. 이제 난 슈퍼 아빠다. 점심시간에도 일해서 일찍 퇴근할 거야. 구린내 나는 기저귀 가리는 내 차지로 남겨두라. 너는 밤에 좀 쉬도록 하고, 친구야.
좋아, 그럼 6시 정각에 봐.
6시 정각.
6시 정각?
6시 땡 하면?
6시 땡 하면?
6시에 꼭!
6시에 꼭!
칼같이!
한밤중 12시.
<laughs> 회식 정말 재밌었네. 안녕, 스폰지밥. 잘 있었니, 아가야? 왜? 왜 그래?
어, 아니야.
야, 난 또 뭐라고? 나한테 화난 줄 알고 놀랬잖아.
아침에 한 말 혹시 기억하니? 응?
맥주 마시자고, 어?
아니.
잠깐, 잠깐, 뭐였더라? 까먹었다.
네가 난 밤에 좀 쉬어 친구 라고 했잖아.
치, 더 이상 못 참아.
뭐야? 지금 어디 가는 거야?
일하러 간다. 왜?
일? 으유.
<laughs> 코코넛 두 개를 정통으로 맞췄잖아.
그래, 지금 일하니?
이것도 보기보단 힘든 일이다. 가끔은 안테나도 움직여줘야지. 리모컨 찾으러 돌아다니지. 그러다 보면 엉덩이 쥐난다고.
그래, 참 불쌍도 하다. 아참, 서류 가방 두고 갔더라, 응?
오, 야근한다고 이렇게 간식까지 챙겨줘? 고마워라.
야근이라고! 야근 같은 소리 하네!
그래, 야근!
하루 종일 아기 뒤치다꺼리에 청소하고 얼마나 힘든데 이제 더 이상 못 참는다고!
넌 뭐 얼마나 한다고 그래? 이게 얼마나 힘든 일인데. 너도 한번 해봐.
못 참아, 못 참아!
일해보라고. 아이고, 참 잘났다.
너 좀 하라고!
이 괴상한 소린 또 뭐지?
괴상한 소리가 아니라 아기가 2층에서 뛰어내리라는 거야!
어? 아가! 안 돼, 아가야.
하지만 아니야! 내어줄게! 아기가 되고 있어!
참아, 아가야.
그러지 마, 제발!
거기서, 아가야. 아빠 간다.
아기야, 받게!
되면 안 돼, 안 돼.
안 돼, 제발! 아기 받았어?
아니, 우리는 형편없는 부모라고.
우린 형편없는 부모라고.